여러분, 대항해 시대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콜럼버스나 마젤란을 떠올리실 겁니다. 물론 그들의 업적은 위대하죠. 하지만 잠깐, 넓디넓은 바다를 향해 용감하게 나섰던 숨겨진 영웅들의 이야기는 왜 잊혀진 걸까요? 오늘 여러분의 역사 지식에 짜릿한 도전을 던질 퀴즈로 시작해 콜럼버스 그늘에 가려진 드라마틱한 탐험가들의 모험과 놀라운 발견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치 보물찾기 게임처럼 역사에 숨겨진 조각들을 함께 맞춰볼까요? 퀴즈. 누가 먼저 아프리카를 한 바퀴 돌았을까? 자, 첫 번째 퀴즈. 콜럼버스가 서쪽으로 항해하기 전에 아프리카 대륙의 남쪽 끝을 돌아 인도양으로 향하는 항로를 최초로 개척한 탐험가는 누구일까요? 그의 용감한 항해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새로운 뱃길을 열었고 향신료 무역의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다음 중 정답을 골라주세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바르톨로뮤 디아스, 페르디난드 마젤란, 마르코 폴로. 정답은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바스코 다 가마, 인도로 가는 길을 열다. 바스코 다 가마의 초상화 상상 그림. 퀴즈의 힌트를 드리자면 바르톨로뮤 디아스가 아프리카 최남단 희망봉을 발견하며 인도 항로 개척의 물꼬를 텄지만 실제로 인도까지 항해하는 데 성공한 인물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바스코 다 가마죠. 1497년 바스코 다 가마는 리스본을 출발하여 희망봉을 돌아 무려 1년이 넘는 험난한 항해 끝에 인도 캘리컷에 도착합니다. 그의 항해는 유럽과 아시아 간의 직접적인 해상 무역 시대를 열었고 베네치아를 비롯한 기존의 무역 강국들에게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콜럼버스가 서쪽으로 향했을 때 이미 동쪽으로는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었던 겁니다. 마젤란의 오른팔 후안 세바스티안 엘카노. 마젤란과 엘카노의 초상화, 세계 일주 항로 지도. 마젤란의 세계 일주 항해는 너무나 유명하지만 그 여정을 끝까지 완수한 사람은 마젤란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후안 세바스티안 엘카노죠. 1519년 마젤란의 지휘 아래 5척의 배로 시작된 세계 일주 항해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 그리고 마젤란의 죽음까지 겪게 됩니다. 하지만 엘카노는 남은 선원들을 이끌고 인도양과 희망봉을 거쳐 3년 만에 단 한 척의 배로 스페인에 귀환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그의 용기와 리더십이 없었다면 최초의 세계 일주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다면 엘카노는 지구를 하나로 연결한 영웅이라고 할 수 있죠. 마치 마지막 주자가 역전 우승을 이끈 감동적인 드라마처럼. 여성 탐험가의 선구자 잔 바레. 대항해 시대의 탐험은 주로 남성들의 이야기로 기록되었지만 놀랍게도 여성 탐험가도 있었습니다. 바로 잔 바레입니다. 프랑스의 탐험선의 식물학자의 조수로 참여합니다. 그녀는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3년 동안 세계 곳곳을 누비며 수많은 새로운 식물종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정체가 탄로났을 때조차 그녀의 용기와 학문에 대한 열정은 동료 탐험가들을 감탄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금녀의 벽을 깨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간 그녀는 진정한 개척자였습니다. 마치 몰래 숨어든 스파이처럼 역사 속에 자신의 발자국을 새긴 것이죠.
잊혀진 영웅들의 유산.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바르톨로뮤 디아스, 바스코 다가마, 후안 세바스티안 엘카노, 그리고 잔 바레 외에도 역사 속에 묻힌 수많은 용감한 탐험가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미지의 세계에 대한 호기심과 탐험 정신 하나로 목숨을 걸고 바다를 누볐고 인류의 지평을 넓히는 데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콜럼버스나 마젤란의 빛에 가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들의 용기와 끈기는 결코 잊혀서는 안 될 소중한 유산입니다. 마치 숨겨진 별처럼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영감을 불어넣어줍니다. 퀴즈 정답 공개. 자, 퀴즈의 정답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의 남쪽 끝을 돌아 인도양으로 향하는 항로를 최초로 개척한 탐험가는 바로 2번 바르톨로뮤 디아스입니다. 정답 효과음과 함께 화면 강조. 그의 용감한 시도가 있었기에 바스코 다 가마의 인도 항해가 가능했던 거죠. 정답을 맞히신 분들 역사 덕후 인정합니다. 오늘 우리는 콜럼버스 그늘에 가려진 대항해 시대에 숨겨진 영웅들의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함께했습니다. 그들의 용기와 도전 정신이 여러분에게도 깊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역사 속 숨겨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탐험에서 만나요. 항해 시작.